자, 고양이 뉴스 굉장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 채해병 특검법을 위한 법사위 청문회에 임성근 1사단장이 나타났다. 그 뒤 언론에 아주 특이한 카톡방이 공개되는데 멋쟁 해병, 예, 요 카톡방이 공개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포항 1사단에서 초대합니다. 초대, 호스트가 누구냐? 포항 1사단 임성근이었다라는 거예요. 임성근. 이거를 많은 언론에서 조금 넘어가는데 이 말을 잘 보면 포항 1사단에서 초대합니다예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케줄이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자, 그리고 임성근은 실제 그 날짜에 골프도 쳤다. 근데 3부 내일 체크하고, 이 사람이 이종호입니다. 블랙펄 인베스트, 도이치 주가 조작 주범, 김건희 계좌를 관리했었던 바로 그 인간. 3부 내일 체크하고 라는 말에 궁금해진 고양뉴스 원피디입니다. 3부 내일 체크라고 하는 말이 주식과 관련된 건 아닐까? 찾아보니까 3부라는 말이 들어가는 건 3부 토건밖에는 없더라. 주식시장에 검색을 해보니까 3부 토건밖에는 없더라. 3부 내일 체크하고가 5월 14일 일요일이다. 일요일에 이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종호가. 주식장은 월요일부터 시작하니 더욱 3부 토건을 의미하는 것 같다. 그래서 5월 15일을 기점으로 3부 내일 체크하고가 5월 14일 일요일이었으니까 5월 15일 기점으로 3부토건 주식 차트를 찾아봤는데 이걸 보니까 왜 체크하라고 했는지 바로 알 수 있다. 급등을 하죠. 삼부토건이 갑자기 급등을 합니다. 이 메시지가 있고 5일 뒤 5월 19일 금요일에 삼부토건 주가가 갑자기 엄청나게 오르더라. 그런데 이종호 씨가 체크하라고 한 15일에는 주식 차트에 딱히 특이한 일이 없는데 왜 체크하라고 했을까? 여기서부터 아주 기괴하다. 삼부토건은 예전부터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였어요. 예. 2023년 5월 16일 우크라이나 젤렌스카 영부인이 갑자기 특사로 한국을 방문한다. 젤렌스키 마누라가 한국에 특사로 왔어요. 5월 16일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주범인 이종호가 3부 내일 체크라고 하자 정말 그 다음날 우크라이나 영부인이 특사로 한국에 방문을 했다. 대한민국 최고의 쩐주 김건희 여사님을 만난 사실은 이 바닥에 아주 흔한 우연이다. 그러면 김건희 여사님의 계좌를 관리했던 우리 예언자 이종호 씨의 3부 내일 체크라고 라는 말을 좀 더 자세히 알아봤다. 소름 끼칩니다. 이제부터 더 소름 끼칩니다. 삼부토건은 2023년 2월 24일 DYD라는 화장품 회사에 인수되는데 DYD의 대표이사는 정창래라는 변호사예요. 이 정창래라고 하는 사람의 정체는 한동훈과 사법연수원 동기, 윤석열과 고양지청에 함께 근무했던 검사 출신이더라. 오, 이게 또 김건희만 있는 게 아니라 윤석열도 연루가 돼 있네. 삼부토건하고. 삼부토건 조남욱 회장 아시죠? 줄리, 르네상스 호텔. 그때부터 이어져 있었던 그 인연들. 근데 이제는 시간이 지나서 윤석열 라인, 한동훈 라인에 있는 사람이 삼부토건을 인수하는 그림까지 와버린다. 이거 놀랍죠. 여기는 정말 몰랐어요. DYD가 윤석열 라인, 한동훈 라인이라는 것. 주가 조작을 하기 위해서는 회사의 대표이사가 믿을 만한 사람이어야 한다고 경찰이 작성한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내사 보고서에 설명돼 있어. 대표가 이상하다, 의심스럽다 이러면 주가 조작에 개미들이 안 따라 붙는다는 거예요. 경찰에서 작성한 이 보고서에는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법에 대해서 아주 쉽고 자세히 적어놨는데, 경찰이 작전주 주가 차트 흐름도라고 만들어 놓은 그림입니다. 내사 보고서에 10년 전 주가 조작 그래프와 2023년 5월 전후 삼부토건의 주가 그래프를 비교해보면 소름 끼치게 똑같다. 예. 전형적인 주가 조작의 그래프를 삼부토건이 보여줬다 라는 겁니다. 주가가 아주 낮을 때 주가 조작 세력이 주식을 조금씩 사 모은다. 그리고 주가 조작 시기가 오면 내부 정보를 이용해 호재를 언론사에 뿌리며 동시에 허위 매수로 주가를 막 올리기 시작한다. 여기서 허위 매수는 통정매매라고 하죠. 12시에 3만 주, 8만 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3,000원에 8만 주 때려주셈. 12시 속 나온 게 통정매매 아닙니까? 자기들이 오른 가격으로 올리고 그 모든 물량을 바로 사고, 딸이 올리면 엄마가 사고, 이런 짓들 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전거래라고도 하고 통정매매라고도 하죠. 목표치에 오르면 대량으로 주식을 팔고 주가가 떨어지면 다시 매입해서 일명 설거지라는 재매입 반동세 조정이라는 행위를 한다. 자, 저가일 때 주식을 조금씩 조금씩 매매를 합니다. 매집을 한 다음에 자, 이제부터 작전 시작이다 하면 언론에 호재를 뿌리고 통정매매를 통해서 자전거래를 통해서 주가를 막 올립니다. 그러면 이때 일반인들이 따라 붙어요. 개미들이. 오, 이거 왜 오르지? 하면서 아, 이런 호재가 있어서 오르는구나. 여기에 따라 붙습니다. 그리고 고점이 되면 주도 세력이 전량 매도를 시작하는데 한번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 다시 매입을 해서 다시 끌어올렸다가 완전히 여기서 털고 나오는 그림. 이렇게 삼부토건의 주가 그래프를 보니까 주가 조작의 흔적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전형적인 주가 조작의 그래프.
이게 보이더라. 예전에 경찰이 내사 보고서, 도이치모터스 이거 주가 조작인 것 같다는 내사 보고서에 나왔던 이 그래프와 소름 끼치게 닮아있는 삼부토건의 그래프를 찾아냈습니다. 주가가 다시 살짝 오르면 완전히 모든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 조작 세력은 철수한다. 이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과정이 뭐냐? 주가 조작 세력이 내부 정보를 이용해 주가가 오를 만한 소식을 계속 언론사에 뿌리고 동시에 자전거래로, 통정매매로 주가를 올리는 작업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때 정말로 개인 투자자들이 속아서 이 주식을 사야 주가가 오르고 그래야 작전 세력이 돈을 버는 건데 삼부토건은 이 작업을 국가가 했다. 호재를 누가 만들어줬냐? 정권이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우크라이나의 한국 정부가 10조를 연 0.15% 초저금리로 최장 40년 동안 빌려주기로 약속하고 폴란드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 삼부토건이 참석합니다. 이때 삼부토건이 실제 함께 했었어요. 예, 함께 했었습니다. 원희룡과 함께. 왜 삼부토건이 여기 있었을까? 이걸 보고 아, 우크라이나 재건의 테마주로 사람들이 인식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뭔가 국가가 해준다라고 하면 삼부토건 주가가 올라가는, 원희룡이 삼부토건을 데리고 이런 자리에 갑니다. 실제로 이때 말이 나왔어요. 동시에 대통령이 히로시마에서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고 삼부토건 주가가 최고점을 찍는 7월 17일까지 대통령이 직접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지원 조치하겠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그런데 정작 삼부토건의 공시보고서를 보면 해외 사업부를 접었어. 해외 사업을 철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과 삼부토건은 아무런 상관도 없었던 건데 국가기관과 언론이 나서서 주가를 500% 뻥튀기를 해줬다라는 얘기입니다. 삼부토건의 주가가 오르는 기간이 2023년 5월 19일부터 9월 5일까지인데 이 사이에 채해병 사건이 딱 끼어있다. 주가 조작에는 여러 개의 주식 계좌가 필요한데 자전거래를 하려면 자기들이 관리하는 여러 개의 통장이 필요합니다. 이 계좌가 핵심이죠. 그래야 내가 얼마에 내면 그 물량을 전량을 받아 먹어야 돼요. 이게 개미들한테 흩어지면 작전을 하기 어려워집니다. 작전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아져요. 그래서 이 계좌를 얼마나 많이 확보해 놓느냐가 관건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진급을 미끼로 군인의 계좌를 수집했다면 와, 잠깐만. 그리고 하필 그 군인 중에 임성근의 계좌가 있었다면 일단 무슨 수를 써서라도 주가 조작 시기에는 경찰 수사를 막았어야 했을 거다. 그래서 이 사건에 김건희 계좌를 관리했던 주포 이종호가 엮여 있고 임성근을 이렇게 무리하게 빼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연일 거다. 그러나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이후에 또 다른 주가 조작이 있다 없다 전 재산을 걸고 내기를 한다면 저는 있다에 걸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 정권이 우크라이나한테 돈을 주고 뭐 이런 짓들을 했습니다. 재건을 돕겠다. 재건 사업에 우리가 들어가서 뭐 하겠다. 그런 자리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삼부토건 대표를 데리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 김건희와 삼부토건의 관계 이런 것들까지 생각해보면 우크라이나 재건한다 그러면 삼부토건이 이익을 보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정작 삼부토건은 해외사업부를 철수시킨 상태인데 왜 장관이, 국토부 장관은 삼부토건 인물을 데리고 다녔을까? 이것도 이상하죠. 그리고 나서는 윤석열도 젤렌스키를 만나서 또 돕겠다라고 말하고, 이게 전부 다 삼부토건의 호재 뉴스로 작동을 하고, 그리고 주가 조작 세력들이 지금이다 작전을 딱 시행하고 5배 뻥튀기가 되고 털고 빠져나왔다. 전형적인 주가 조작의 그래프가 완성이 됐다. 임성근이 만약에 이 주가 조작에 가담했다면 임성근을 경찰 수사하도록 내버려둘 수 없었던 것 아니냐. 퍼즐이 맞아 들어가요. 분명히 이 이야기에는 중간중간에 중요한 증거들이 좀 빠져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가장 궁금했었던 게 뭐였냐? 도대체 임성근이 뭐라고? 임성근이 뭐길래 정권의 명운을 걸고 지키고 있느냐? 이게 여전히 궁금증이었단 말이에요. 고양이 뉴스님의 이 가설은요, 정말 그 퍼즐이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는 가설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찾아봐야 되겠죠. 임성근의 계좌. 임성근의 계좌를 찾아보면 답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었던, 우리가 궁금해했었던 그 퍼즐, 도대체 임성근을 왜 이렇게 지키려고 했느냐? 이게 완벽하게 해소가 되는 겁니다. 그 궁금증이 완벽하게 해결이 돼버려. 주가 조작하고 있는 시기에 임성근이 수사를 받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난리가 난다라는 겁니다. 주가 조작 실패할 수도 있고, 주가 조작으로 또다시 김건희가 오르내릴 수도 있고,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왜 이렇게 퍼주느냐? 그것 때문에 러시아와의 관계가 완전히 파탄이 나는데, 러시아는 북한하고 군사 동맹을 다시 맺은 정도의 이 외교 참사가 벌어졌는데 왜 이렇게 우크라이나에 지원 못해서 안달이냐? 지금 미국도 손 빼고 유럽도 손 빼고 있는데 왜 그러냐?
이런 부분들도 퍼즐이 맞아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은 증거가 많이 부족한 그런 가설이기는 합니다만 삼부토건의 주가 조작, 이거 들여다봐야 되겠죠. 삼부토건 주가 조작을 했다면 삼부 내일 체크하고라는 블랙펄 대표 이종호의 저 말은 매우 의심스러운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이 가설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는 이유는 도대체 왜 임성근이 뭐길래 이렇게까지 하느냐, 이 궁금증이 풀리기 때문이거든요. 아, 그렇다면 임성근을 저렇게까지 지키려고 했었던 이유가 납득이 간다라는 겁니다. 자, 임성근의 계좌 그리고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이 두 가지를 같이 들여다봐야 이 채해병 사건 외압이 왜 들어갔는지 명쾌하게 밝혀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굉장히 궁금했던 것들이 이 가설을 통해서 풀릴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날카로운 가설입니다.